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배영 발차기입니다. 무릎이 나오거나 배영 발차기가 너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오늘도 조기한 친구를 불러봤고 준비물은 땅콩, 풀부이를 준비해주세요. 포인트는 턱을 살짝 당겨 발끝을 보고서 발차기를 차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무릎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발끝 보면서 차시면 되겠습니다. 올바른 자세는 시선은 발끝을 향하고 엉덩이는 살짝 내려가 있는 걸 볼 수 있으며 무릎은 올라오지 않고 꼭 발끝이 올라왔을 때 물살이 보여야 됩니다. 물살이 보여야 되는 이유는 작게 차면 물살이 올라오지 않고 허벅지를 이용하여 크게 차기 위함입니다. 이때 엄지발가락이 살짝 보일 정도로 올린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발목에 힘 빼는 방법을 배울 건데, 예전에 발차기에 봤듯이 발목, 발목부터 힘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허벅지, 무릎, 발목은 마지막에 툭 치는 느낌으로 마지막으로 살짝만 힘을 주어서 툭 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방법을 볼 건데 아까의 엉덩이 위치와 보면은 잘못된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골반이나 엉덩이가 너무 위로 올라오려고 하다 보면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무릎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이러면서 저항이 걸리고 좀 더 나가는데 힘이 드므로 약간 엉덩이의 위치를 살짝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잘못된 방법을 볼 건데 일명 자전거 타기라고 하죠. 무릎을 이용해서 차는 거예요. 허벅지에서 마지막에 발목에 힘을 줘야 되는데 지금 포커스가 무릎에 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무릎을 당겨서 올리고 그냥 발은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되면은 앞으로 나아가질 않기 때문에 꼭 참고 영상의 기초 발차기에 기초 발차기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연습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은 발끝, 엉덩이, 무릎 안 올라오고 물살 다 체크. 다 완성됐다면 실전 연습을 할 건데 풀부이 없이 발끝을 보시다가 다시 천장 십오 도를 살짝 봐주시면서 다시 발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실전 연습을 하시다가 너무 힘이 들고 이상하다면 다시 풀부이를 착용하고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될 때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 영상에 궁금한 점이 있거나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꼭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바이바이.